3월 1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 4장 2절 말씀 가지고 모든 길은 믿음으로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은혜로 말씀을 받지만 말씀이 실제가 되지 못하는 건 이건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결국 믿음과 결부가 돼야 되는 거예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듯이 모든 길은 믿음으로 통하는 겁니다. 히브리 4장 2절 말씀에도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음과 연결이 안 되면 다 소용이 없다 이 말이죠. 기도도 행함도 믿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그것을 믿음과 결합해야 한다는 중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의학 용어 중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플라세보 효과라는 거 아시죠? 약을 먹거나 의사가 치료할 때에 약과 의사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있는 환자는 그 믿음으로 인해 가지고 증상이 개선되고 완쾌까지 이른다는 거예요. 이 위급한 아주 좋지 않은 악한 병도 나음을 얻게 된다는. 수많은 신앙인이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기적적인 호전을 보이고 완쾌되는 사례가 있는 게 바로 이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강력한 치료제가 담긴 약을 손에 들고 있다고 그랬어. 그것을 믿고 복용하지 않으면 효과를 볼 수 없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그걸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어렵다는 걸 말씀하고 있죠. 어느 농촌 마을에 말이죠. 가뭄이 계속되자 마을 사람들이 모두 함께 모여가지고 교회 앞에서 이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정한 날짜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 그 교회 마을 광장에 모였는데 그들 중 한 소년만이 우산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어린 소년의 행동에 의아해가지고 물었어요. 어째서 너는 오늘 이렇게 맑은 날에 우산을 들고 나왔니? 그러자 소년은 오히려 의아해하는 그 표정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오늘 우리가 비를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로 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어안이 벙벙했어요. 할 말이 없었죠. 이 이야기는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기대하거나 바라는 것을 넘어가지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굳게 신뢰하고 준비하는 태도를 지녀야 한다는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믿음이란 단순히 들은 말씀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확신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데서 능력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믿지 아니하면 불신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사람의 의가 드러날 뿐 하나님의 영광은 가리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심령에 대해서 로마서 14장 23절에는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다 죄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간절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것이 있다면 믿고 구한 것은 다 해결된 것을 기정사실로 여겨야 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대하고 은혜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로마서 10장 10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단적으로 또 말씀드린다면 믿음은 현재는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믿고 기도하고 기대할 때에 현실로 이끌어들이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 11장 1절 2절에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래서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인가는 믿음이 큰 능력이요, 누군가에는 믿음은 헛개비에 불과한 거죠. 믿지 않으면 믿고 기도하시고 감사함으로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에 믿음을 사용하세요. 문제 해결을 주님께 요청하고 확신이 없을지라도 끝까지 주님만 믿고 신뢰하면 그러면서 나아가십시오. 처음에는 게 무모한 것 같아도 일찍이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주님 믿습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신뢰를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이 믿어드리는 것을 가장 기뻐하세요. 히브리 11장 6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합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동을 드리십시오. 마음에 정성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대한 감사로 정성된 마음을 전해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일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기도의 응답과 하나님의 은혜로 난관으로부터 건짐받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 4장 6절 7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고, 시편 50편 23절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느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 1장 6절 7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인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적은 믿지 않는 겁니다. 가장 큰 대적이 바로 불신마귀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간절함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믿음의 기도로 주여 믿습니다 하고 나아갈 때 반드시 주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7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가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가 많이 거둔다는 말이라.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고 인색함으로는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감사를 모르는 자가 무엇을 구한단 말입니까? 이렇게 그리고 서원하세요. 온 힘을 다해 주 뜻대로 주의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겠습니다. 자기 삶의 각오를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그 진심을 가지고 약속드리고 실행에 나가시면 보십시오. 믿고 기도한 것에 대해서 다 이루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그리함으로써 하나님의 응답과 긍휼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까닭입니다. 내가 무엇이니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고 하신 주님 말씀만 들어도 저희들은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으니 감사하고, 또 이루신 이날까지의 삶을 감사드리고, 또 무엇이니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드리실 것을 믿으니 감사드릴 뿐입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에 형통한 것이나 또 지금 우리가 처한 난관에서나 어려움에서 위기나 구원함을 기대하고 믿고 감사하며 우리 앞에 또 주님 있는 여러 가지 일들 그를 위해서 주님 앞에 간구드립니다. 그 또한 아버지께서 이루실 믿사오니 우선 감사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 그리고 또 기도, 그리고 간구, 그리고 또 그 열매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나라에도 주님 어려운 일이 있어서 여러 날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셔서 대통령의 이제 이 탄핵이 이제 곧 이제 선포된다고 하는데 아버지께서 이미 다 작업하신 줄 믿습니다. 악한 자들은 물러가고 불신자들은 물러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 땅을 온통 공산주의로 물들게 하는 저 악한 자들이 감히 아버지 앞에 서지 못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감히 저들 모든 세력을 감당할 길이 없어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의 기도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아버지, 이 일을 주께서 하실 줄 믿사오니 우리는 다만 주 앞에 감사드리고 기도드리고 찬양할 뿐입니다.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의 용기와 지혜를 주시고 이 나라를 어떻게 해서 이 난관을 아버지 극복할 것인지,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자유와 민주주의와 그리고 아버지께서 사랑하신 백성들이 마음 놓고 평안히 살 수 있는 그 땅으로 다시 고쳐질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사오나 우리 아버지께서 여호와 이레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함께 앞서 가주실 때 우리는 다만 그 길을 따를 뿐이오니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간구대로, 우리의 감사의 소원대로 아버지께서 능히 이루셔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